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동해안에 점에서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모처럼 만에 동해안에 나와서 함께 시간을 보내는 시간을 갖고 해변을 중심으로 잠시 기도하며 말씀 나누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시더스 가족 여러분, 전 모처럼 만에 이렇게 동해안 맑고 푸른 바다가 있는 곳에 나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돼서 한편으로다가는 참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한 번씩 중요하게 실이 마음의 여유를 갖고 이보 전진을 위하여 한보 후퇴하는 이런 시간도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길은 딱 하나밖에 없죠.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어졌던 영원한 생명, 생명에 따라왔던 신분, 그리고 또 거기 신분에 따라줘서 주어지는 권세, 이런 부분을 누리지 못한다면은 세상의 노예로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런 정말 것이 세상의 이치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제 우리가 세상을 갖다가 다스리고 정복하는 데서는 정복할 수 있는 환경, 여건, 또 영적 싸움에 승리하려고 하면 거기에 맞는 무기가 있어야지 가능하겠죠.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는 사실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어떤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 이런 부분을 잠시 나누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 낚는 어부가 된다. 참 중요한 말이죠. 이렇게 사람을 살리는 어부, 이 말을 담은 것이 시스템 코리아 이런 단어였다 저는 봤습니다. Human Business System이라는 뜻이 바로 그런, 그래서 그 이름을 따서 시더스, 백향목, 그렇게 사람 낚는 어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응답이 바로 의인은 백향목 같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 가지 산과 강을 넘어야 될 고난도 많이 있지만 그걸 다 넘고 넘고 넘어서 마침내 영원한 세계 천국에서 아름답게 정말다가 보낼 것을 전제로 두고 하시는 말씀 드렸던 것입니다. 산상수훈을 통해서 너희가 지금까지 알고 있는 복은 복이 아니요 복과 참복에 대한 개념의 메시지가 마태복음 5장이에요. 그리고 너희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는 기도가 아니란다. 기도에 대해서 개념 정의와 기준을 주는 것이 바로 마태복음 6장이었고, 너희들이 지금 하고 있는 종교생활은 그건 신앙생활이 아니란다 라고 하는 걸 알려주고 있는 게 마태복음 7장이었다. 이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도, 그래서 정말 버릴 것, 정말 찾을 것, 누릴 것, 바꿀 것, 이런 것들이 다 정말 하나하나 공생애 기간을 시작하면서 주님이 말씀해 주셨던 겁니다. 그 산상수훈의 교훈을 받고 내려오자마자 누가 있느냐? 다른 게 아니라 바로 문둥병자가 나오죠. 그럼 문둥병자가 나오는 말을 보면서 여기 나와 달려나와 합니다. 주여, 주께서 원하시면 깨끗함을 받을 수 있나이다. 그래요. 우리가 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원해야지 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결국 백부장의 하인이 진짜 특수부대의 특수부대 군인이 중풍병에 걸렸으면 다 끝났잖아요. 그래서 그가 죽어가는 걸 고쳐달라고 말합니다. 그래, 내가 가서 고쳐주면 이렇게 말씀만 하시옵소서. 명령만 내리면 다 될 건데 어째 친히 오신다고 하십니까? 라고 하는 고백을 말씀하죠. 그런가 하면 또 세 번째입니다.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으니 열병이 떠나가고 베드로의 장모가 정말 내가 낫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세 가지 보여주는 걸 통해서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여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난 후에 배를 타고 강을 건너갑니다. 그때 바로 풍랑을 만나죠. 그렇게 바람과 여기 바다를 꾸짖으는 게 잠잠해지죠. 자, 이것이 바로 창조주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람과 바다도 꾸짖으니까 잠잠해진단 말이에요. 창조주였구나, 이렇게 보여주죠. 그런가 하면 건너가자마자 누가 보니까 영적인 정말 잡혀가지고 귀신 들려서 무덤가에서 움직이는 거라사인 지역에 있는 귀신 들린 자들이 나와서 또 깨끗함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 마태복음 5장, 6장, 7장, 8장에서만 봐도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다는 걸 다 보여주는 장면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너희는 지금까지 세상에 살고 있으면서 정말 사단 나라의 컨트롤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건 복이 아니었다는 사실. 그래서 천국이 이게 뭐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들 것이라면 이렇게 시작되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것 같지만 새 나라를 알 수 있는 것과 하나님의 나라가 나의 배경이 됐다는 걸 알려주는 메시지가 처음부터 시작된 것처럼, 정말 오늘도 정말 내가 예수님이 그리스도란 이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진심으로 깨닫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면은 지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당하고 있는 크고 작은 모든 일들 속을 바라다 보면은 하나님이 절대 주권 속에 진행되고 있다는 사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에 정말 내가 시더스 정말 시스템 코리아에 와서 얼마나 잠시랐지만은 출석 체크하고 난 다음에 하루를 갖다 계획을 세우고 꿈과 비전이 부풀어 있고 봉사하고 싶은 사람 봉사하고 전도하고 싶은 사람 전도하고 의식주 문제 하나도 걱정하지 않고 5분 만에 출석 체크하고 진짜 이게 뭐랄까 전환하기 하고 그리고 이제 갈 것 얘기했고 아침에 일어나서 한 게 뭡니까? 출석 체크하는 거요, 데이터 모으는 거요, 모아서 돈 찾는 거요, 그리고 가맹점마다 순회하면서 이렇게 이게 참 한번 생각하면 이런 일들이 원래 인간에게 주어졌던 축복이 그런 거였다는 것을 하나님을 보여줬던 것입니다. 경험을 하겠다고 한 겁니다. 그러고 난 이후에 진짜 이 원래 사람 낚는 업으로서의 참 언약도 확실히 잡고 그 다음에 세상도 즐기고 다스리고 정복하는 이런 삶이 아니라 이런 축복을 주니까 쾌락으로 타락으로 너무 많은 욕심을 내서 그래가지고 뭐야? <clears throat> 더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가지려고 해서 빚내서 갖다가 치고 고리대금만 받을지 돈 벌고 그거 가지고 또 깡해서 돈 벌고 레벨비 받아서 돈 벌고 폰비 받아서 돈 벌고 홍보비 받아서 돈 벌고 너무 욕심이 과하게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해서 사망에 이르는 이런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그래 원래 인간에 주어졌던 축복을 맛보게 하고 그것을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과 소원을 두고 지금 우리들에게 하나씩 하나씩 회복돼 가는 이런 과정이 거치고 있는 게 오늘날 시더스의 사태였다 이렇게 봅니다. 어제도 이 시더스 사태로 말미암아 23명이 이제 죽음에 내몰리는 것처럼 고통 속에 이렇게 하고 있을 때에 이성희 변호사가 나타나서 이걸 갖다가 대변하고 정말 하고 있는 이때에 보혈 찬양 좀 했다는 이유로 정말 국민대회 그리고 또 전광훈 목사님까지 나와갖고 전부 이성희 변호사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진짜 바른 복음 전하고 사람 살리는 일을 하니까 이참 그걸 죽이려고 하는 이런 모습을 보잖아요. 거기에 관해서 쭉 봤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저녁에 보니까 이성희 변호사가 또 해명하는 이런 얘기 쭉 하는 걸 보면서 심수봉 씨가 나와서 얼굴이 천사같이 밝은 모습으로 아가새를 배경으로다가 여기 노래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진짜 저것이 참된 원래 인간의 축복을 회복하는 모습이 아니었을까 이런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이성희 변호사의 신앙의 색깔, 이성희 변호사가 가지고 있는 진짜 신앙의 고백, 그리고 그의 중심에는 뭐야? 천한 만민 앞에다가 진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 그 안에서 원래 인간을 회복시켜 놓고 진짜 밝은 빛 가운데서 밝은 모습으로 최고 행복한 모습으로다가 증인을 보는 건강의 모델, 성공의 모델, 행복의 모델로서의 전도자로 다 살아가는 이런 걸 추구하고 있는 신앙의 색깔이라든가 추구하는 것이 저하고 또한 일맥상통한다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사실적으로 교회에 진짜 뭐랄까 행정과 제도에 묶여갖고 교회의 틀에 묶여갖고 전도운동을 하지 못하고 있는 한국교회의 모습들, 그리고 전도운동을 하지 못하도록 하는 신학교에서 가르치는 신앙의 논쟁들, 이런 것들에 의해서 자기들이 함정과 틀고 올무를 만들어 놓고 교회가 진짜 제대로 전도운동을 하지 못하는 이런 모습을 또 한번 이렇게 밝혀보게도 됐습니다. 정말 시더스 가족 여러분, 오늘 아침에는 내가 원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주께서 원하셔야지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열심 특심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에요. 말씀으로 역사하시고 명령 한마디로다가 중풍병자를 치유했던 그런 복음의 능력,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가 얼마나 위대한 인가를 깨닫는 그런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베드로의 장모의 손을 잡으니까 정말 열병이 떠나갔던 것처럼 이런 일들이 보는 걸 보지 않았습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그런 정말 시더스 가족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반드시 시더스 의회는 생기가 운행하고 있기 때문에 날마다 재창조되고 있는 겁니다. 시더스에서 원금이나 선수금 자꾸 끝내려고 하는 이런, 도망가려고 하는 이런 마음 다 버리시고 시더스를 살리는데 힘을 모아서 시더스 살리는 걸 증거로 해서 전 분야의 전 산업을 하나하나 다 살려내고 전 분야의 전 문화를 복음으로 정복해 나가면서 질병 문화를 몰아내면서 건강한 세상으로, 정말 죄악을 몰아내 가지고 진짜 이게 뭐야, 선한 세상으로, 그리고 진짜 이게 뭡니까? 하나님 떠난 인생들이 다 하나님께 돌아와서 정말 빛과 같이 반짝반짝 빛나는 인생을 갖다가 펼쳐가는 걸 마음으로 꿈을 꾸시면서 정말 시더스 살리고 산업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리고 전 세계를 살리는 아름다운 정말 하나님의 세계를 노래하며 준비하는 그런 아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승하십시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